네, 필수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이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푸시오. 어, 근데 선생님 사 번은 인수분해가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낚이시면 안 되죠. 자, 우리가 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었냐면요. 자, 좌변을 이렇게 인수분해 했죠, 여러분. 자, 오른쪽이 뭐가 돼야 돼? 자, 는제로가 돼야 됩니다. 는제로. 자, 요 아이의 성질이 뭐였습니까? 어, 두 개를 곱해서 영이 됐다라는 것의 성질은 자, A가 영이거나 또는 자, B는 영이다. 이거 아니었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이렇게 풀었죠. 근데 얘들아, 곱해서 영 되는 경우는 이거 두 개밖에 없지만 곱해서 마이너스 육 되는 경우 무수히 많거든요. 여러분 이거 이대로 푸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 자, 전개를 하셔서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시킨 다음에 오른쪽이 영이 되게끔 만든 다음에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인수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일 번은 바로 어떻게 인수분해할까요? 공통인수 X가 눈에 보이실까요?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공통인수를 묶어내는 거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요 사이에 곱하기가 있어요. 자, 그럼 얘들아 에이엑스가 영 또는 자, 뒤에 있는 거, 자, 얘가 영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X는 영 또는 X는 일이 되겠죠. 자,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요? 곱해서 마팔 더해서 이가 되는 거 사하고 마이너스 이 맞습니까? 자, 그러면 x 플러스 사요. 어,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들아 바로 한번 해보죠. 자, 얘가 영 되는 x값 뭡니까? 어, x는 마 사지요. 자, 또는 자, 얘가 영 되는 x값 뭡니까? 어, x는 이라는 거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해보자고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자, 여러분 이것처럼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는 인수분해가 쉬워요. 요 아이만 움직여주면 되니까 요 마팔만, 그지? 자, 근데 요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닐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고 했죠. 곱해서 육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육, 그리고 이하고 삼이 있죠. 근데 이 간격이 가까운 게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 아이를 이 엑스, 이 엑스, 삼 엑스로 고정을 시켜주시고 요 아이를 움직여 보자고요. 어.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곱해서 이게 십이 되는 게 일, 십이, 그죠? 이, 육, 삼, 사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간격이 좁은 거, 아까 뭐였죠? 삼하고 사를 먼저 해보자고요, 여러분. 자, 삼, 사를 했을 때, 자, 마이너스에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되니까, 자, 어딘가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죠? 어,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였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마이너스 붙였다 해보지. 자, 크로스로 곱해야 할 때 크로스로, 어, 그럼 마이너스 구 엑스 맞나요? 자, 크로스로 곱하세요. 그럼 팔 엑스 맞습니까? 이 두 개를 더했을 때 뭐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x 돼야 되는데, 어, 째수죠? 한 방에 나왔죠? 이거 두 개 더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x가 맞네요. 그죠?
자, 그럼 인수분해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고 삼 엑스 더하기 사를 인수로 갖는 거지. 자, 그러면 앞에 게 영이 되려면 x는 이분의 삼이죠? 자, 뒤에 게 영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사 번도 전개부터 하셔야 돼. 자, x제곱, x의 계수는 이 상수 두 개 더한 거라 그랬죠? 일입니다. 일을 생략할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십이요. 자, 이 마이너스 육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자, 플러스 육 이렇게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x제곱, x 마이너스 육은 영이요. 자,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고 더해서 어, 플러스 일이 되면 되는 거니까. 그치? 자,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하고요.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는 거지. 자, 그러면 앞에 게 영 되려면 x는 이가 되면 되고 뒤에 게 영 되려면 x는 마삼이면 되겠죠? 귀찮아도 반드시 여러분 또는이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